안녕하세요. 구름다육입니다. 영상 오랜만에 올려드립니다. 제가 4월 초에 대상포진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회복이 되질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4월, 5월에 어떤 다부님과의 어떤 이벤트 이런 걸 하질 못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자체 라방을 할까 합니다. 그래서 라이브 준비 이런 과정, 날짜, 요일 이런 건 제가 영상으로 천천히 남겨드릴게요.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 사장님 심어놓은 거 다육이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손님들이 이제 오시면 이름을 물어보시는데 전에는 한 번에 딱딱 나왔어요. 근데 요즘에는 딱 물어보시면 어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어제 스티커로 이름표를 다 붙였어요. 순간 이름이 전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름 붙인 김에 그리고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드려요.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는 쉐린이에요. 쉐린은 저희 사장님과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. 저희가 3년 전, 2년 전에 판매했던 아이들이에요. 지금 다들 잘 키우고 계시죠? 이 녀석은 샴페인이고요. 이건 와인. 와인도 저희 영상이 전에 판매 영상에 나갔었는데 이것도 잘 키우고 계시죠? 그 다음에 이건 드라큐라. 드라큐라는 이게 제가 처음 다육이 할 때 심었던 아이인데 제가 좋아해서 심어달라고 부탁한 아이입니다. 지금 관수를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물이 다 빠졌어요. 그렇지만 아무래도 이제 세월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얼굴이 나오죠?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좋아하는 테이로사입니다. 그때 당시엔 테이로사였지만 제가 보니까 저희 남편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피카츄와 같다라는 점. 그 다음에 얘는 미시엘로라고 초창기에 나왔던 아이인데 지금은 인기가 없어요. 그 다음에 아이시그린. 이 녀석도 굉장히 오래된 아이예요. 자기 색깔이 확실하죠. 그 다음에 뒤에 핑크니모. 핑크니모도 저희 사장님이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고요. 그 다음에 소울민트. 소울민트도 저희 사장님이 좋아하는 다육이 하나고, 그 다음에 이 벤바디스 계절근. 저희 그때 영상에 나갈 때 한 아이가 아파가지고 저희가 이걸 심었어요. 근데 이렇게 풍성하고 이쁘게 자랐어요. 다크오팔도 제가 이뻐서 심어달라고 한 아이고요. 요 녀석은 립스틱. 소울미도 또 있어요. 저희 사장님이 소울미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. 100분 있는.
여기 보시면 또 있어요. 소울민트. 이렇게 크기별로 있는 건 애들이 얼굴이 하나씩 아파가지고 다시 다듬고 털어서 심어가지고 키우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또 나오는 거거든요. 얘는 저희가 좋아하는 블랙라쿤 좋아하죠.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좋아하는 다육이 슈가베이비. 슈가베이비도 좋아해요. 그 슈가베이비 저 뒤에 보시면 또 하나 있어요. <laughs> 이거는 초창기에 나왔던 에메랄드 젤리라는 다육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다 키우고 계시는 벤바디스 백야. 아, 백야. <laughs> 백야는 할 말이 너무 많은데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, 저희 사장님과 제가 좋아하는 블루아이예요. 초창기 다육이죠. 아마 갖고 계신 분이 많이 있을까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여기 핑크니모 또 있어요. 제 핑크니모 되게 좋아해요, 사장님께서. 그 다음에 좋아하는 아델. 아델 참 예뻐요. 아델은 목대도 딱 자리 잡고요. 그 다음에 분지도 하고 굉장히 아름다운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. 그 다음에 꽃별. 이 녀석은 페로폭스. 예전 다육인데 요즘에는 거의 검색조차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다 키우고 계시는 연지곤지. 그 다음에 시에라. 그 다음에 저 뒤에 파이브스타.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저희가 좋아하는 에메랄드 힐. 전에 두수가 별로 안 됐는데요. 지금 이제 오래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자구 번식을 이렇게 했어요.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나나오쿠미니. 나나오쿠미니 먼저 색감이 나오려면 오래 걸리니까요. 줄리아나 핑크는 지금 물 반응이 와가지고 아예 자기 색이 사라졌어요. 그 다음에 저희 전에 판매했던 루비 퍼피. 그 다음에 둥근잎 비치우리 대철아. 얘는 분을 갈지 못했어요. 다음에 이거 왜냐면 판매하려고 저희가 놔뒀는데 얘가 수형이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그냥 분에다가 한번 따로 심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골드 섀도우금, 저기 레드벨벳 보이고요. 이 정도? <laughs> 여기는 진리연금, 그 다음에 여기는 샬롯 변이금, 그 다음에 얘는 레드탄. 제가 또 <laughs> 목이 또 잠기기 시작했어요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는 한번 중대품 또 사장님이 키우시는 중대품 아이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